다음 달 아바타 불과 재 개봉을 앞두고 있는 영화계의 거장 제임스 카메룬이 11월 24일 더 타운 팟캐스트에서 호스트 매튜 벨로니와 대화 도중 일론 머스크를 언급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발언은 X로 공유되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발언은 우주 탐사와 인류의 미래에 대한 토론 중에 하나였습니다. 제임스 카메론 감독은 저는 일론 머스크와 그가 우주여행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그 성취를 전혀 예상할 수 없었습니다. 1998년도에서 99년쯤 머스크가 화성협회에 참여할 때부터 그를 알았고 우리는 한동안 친한 사이라고 불릴 만큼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일론과 만날 때면 우리는 로켓 엔진에 대해서 깊이 토론합니다. 정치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정치적으로는 그와 많은 부분에서 동의하지 않지만 그래도 그가 우주 분야에서 이룬 업적은 확실히 존중합니다. 그것은 꽤 놀라운 일입니다. 저는 사람과 그들의 정치적 견해를 분리해서 볼 수 있습니다. 만약 그들이 이루고자 하는 일들이 제가 생각하는 좋은 목표와 맞아떨어진다면요. 저는 인류 문명으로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지구를 우리의 우주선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생각해야 할 문제입니다. 우리는 우주적 재앙에 무지하게 대처하다가 공룡처럼 갑작스러운 멸종을 맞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머스크가 하는 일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물론 그렇다고 지구를 방치하고 소홀히 하는 건 옳지 않다고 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헐리우드에서 정치적 이유로 일론 머스크를 비판하는 목소리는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일론이 트럼프를 지지하고 정부 자문 역할을 맡은 후 여러 배우와 감독들이 그의 정치적 행보를 위험하다, 반민주적이다, 심지어 나치다 라며 공격하고 거리를 두는 분위기가 팽배합니다. 이런 헐리우드의 취소 문화나 집단적인 압박 속에서도 우주라는 공통된 목표를 향해 실질적인 대화를 추구하는 제임스 카메론의 소신은 확실히 돋보입니다. 물론 제임스 카메론의 지구를 우주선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발언은 일론 머스크의 다중행성종 철학과 상당 부분 일치하지만 전체 맥락은 완전한 일치라기보다는 보완적인 관계로 보입니다. 카메론은 이 표현을 통해 지구를 우리의 유일한 거점이자 생존 공간으로 삼아 우선 지구를 중심으로 두고 그 다음에 우주 진출을 적극적으로 논의한다라는 것으로 보이고, 머스크는 지구를 출발점으로 삼아서 화성이나 다른 행성으로 적극적으로 인류를 확장시켜야 한다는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해당 발언을 공유한 X의 게시글에 댓글로 제임스 카메론 감독은 할리우드에서 드물게 물리학을 이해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